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저는 르노삼성 SM3 Z.E 시승기를 마치고 가까운 충전소에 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는 어디냐면요, 바로 성산읍, 제주도 성산읍 사무소 안에 있는 충전소입니다. 충전소에는 아까 왼쪽에서 오른쪽에서도 한 대, 두 대, 그 다음에 세 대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조금 특이한 점은 여기 있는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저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가 줌을 보시면 교통약자를 배려한 충전소가 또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웬만하면 여기서 지금 최소 4대? 3대, 최소 3대에서 많으면 지금 타입만 다르면 4대, 5대 그 이상으로 지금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제주도 전기자동차는 보니까 이제 타입만 서로 다르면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광주에서는 그런 걸 보지 못했는데, 아무튼 일단은 충전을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앞서서 주차를 하실 때는 일단은 전면 주차를 하셔야 합니다. 전면 주차를 하셔야 하고, 위치는 어디냐면요, 조수석, 네, 조수석 아래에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쉽게 그냥 여기 구멍 있거든요. 구멍을 빼면 돼요. 그리고 그냥 오픈을 하면 되는데 조금 다르죠. 이렇게 열면 조금 다릅니다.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르노삼성은 지금 쓰는 게 어떤 타입을 쓰냐면 지금 AC33을 쓰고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2018년식이나 2019년식은 제가 봤을 때 콤보로 통일이 돼가지고 나올 확률 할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튼 제 차량은 AC33이기 때문에 AC33을 해보고요. 여기는 지금 AC33이 있기 때문에 AC33을 누르고요. 그 다음에 자, 카드 회원 둘 중에 회원카드 누르고요. 밑에다가 이제 카드 리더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인증이 됐다고 하면서 찰칵 열리습니다. 그럼 열고요. 그 다음에 커플러를 꺼내서 가지고 가면 됩니다. 지금 제가 한 손으로 하기 때문에 조금 그 점에 대해서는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AC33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C33 있고, 그 다음에 똑같아요. 충전할 때 그냥 가볍게 네, 살짝 하면서 하면, 그 다음에 이제 반응. 자, 그러면 충전 중이라고 하면서 뜹니다. 여기선 지금 남은 시간이 안 나와 있는데 차량 안으로 들어가 보면 지금 한 74%, 예, 74%까지 지금 충전이 되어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충전 시간 한 30분 정도 걸린다는데 그거보다 더 일찍 끝날 것 같기도 합니다. 네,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여기 충전소에 왜 왔냐면 바로 이 건물 보이시죠? 바로 에코 쉼터라는 데 있는데 여기 성산읍에만 있는 겁니다. 성산읍 안에 있는 이제 안에서 이제 건물 지어가지고 이제 보시면, 네, 안에 내부를 지금 아무도 없어가지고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에는 없어요. 이제 그러니까 정수기하고 TV, 그다음 에어컨은 제가 미리 <laughs> 켜놨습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그래서 에어컨 켜놨고, 그 다음에 쉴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용하실 때는 3대 에티켓 해가지고 이 세 가지만 잘 지켜주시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이거 에코 쉼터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여기 제주도 서귀포시 성산읍 사무소 안에 있다는 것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안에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르노삼성 SM3 Z.E 충전기와 그 다음에 에코 쉼터를 동시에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주도 오시면 서귀포시 근처에서 놀고 계시다가 전기 충전이 필요하다 그러면 여기 와서 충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토트렌드는요, 자동차 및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영상들을 업로드하고 있으니까요. 구독 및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오토트렌드고요. 다음 새로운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